샬롬. 8월 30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4절 암송하고 시작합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한 번 더 합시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예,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23장, 고린도전서 4장, 에스겔 2장, 시편 38편을 침묵이라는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입니다. 사울 왕의 질투와 분노로 인해서 다윗은 광야로 피해 숨어야 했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 될 사람이 동굴과 수풀에서 침묵하면서 지내야 하는 현실은 참으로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계속 기다리면서 자기 손으로 복수하지를 않았죠. 우리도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에서 막 성급하게 나서기보다는 이제 하나님께서 아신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때가 있다. 하나님께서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진정한 침묵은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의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만물의 찌꺼기, 모든 것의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겸손한 마음을 드러냈어요. 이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잃고 모욕당하면서도 침묵으로 견뎌낸 것이죠. 그의 침묵은 이제 체념 이런 것이 아니라 더 큰 목적을 위한 기다림, 인내였죠. 때로는 막 변명하고, 아, 나 그런 거 아닌데 막 변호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낮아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거죠. 우리의 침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노하심 앞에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몸과 마음이 상한 채로 침묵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이런 침묵은 절망의 침묵이 아니라 회개와 간구의 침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 뭐 다들 그러는데 나도 뭐 어쩔 수가 없다 막 이렇게 변명하거나 합리화하기보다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나아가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침묵하며 기도하는 자녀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 주십니다.
오늘 에스겔 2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침묵을 깨뜨릴 용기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떤 회사에서 일하는 직장인이 상사의 부정행위를 목격한 거예요. 양심상 아, 이거 신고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그 다음에 또 드는 생각이 이렇게 하면 내 앞길이 막힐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생기니까 이 양쪽의 이 생각 사이에서 고민에 빠진 거죠. 침묵하면 편하죠. 근데 또 옳은 것은 말해야 된다라는 마음의 소리가 들렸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에스겔의 이야기도 이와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인자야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말할 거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시작이 되잖아요. 이제 에스겔이 받은 사명은 보면은 결코 쉽지 않아요. 3절을 보시면 패역한 백성 곧 나를 배반한 반역한 민족에게 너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듣기 좋은 말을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 라는 쓴소리를 전하라는 것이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건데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중에 선지자가 있은 줄을 알리라. 이렇게 5절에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성과를 보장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거절당할 것을 예고하셨어요. 너 가서 하면 잘 될 거야. 내가 다 해놨어. 이게 아니거든요. 거절당할 것을 예고하셨어요. 그럼에도 세 번이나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사명을 주셨을까요? 침묵하는 것은 편한데 말이죠. 그 이유는 진리를 알고 있는 자의 책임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거든요. 백성들이 지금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회개해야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에스겔 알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침묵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해봐야 소용없어. 괜히 나서가지고 또 미움받고 싶지 않다. 괜히 그냥 조용히 갈래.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뭡니까? 결과보다도 순종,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들의 반응 이런 것들을 염려하는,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결과에 대한 염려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순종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상황에서 다 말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죠. 지혜가 필요해요. 사랑으로 때를 따라 진리 안에서 말해야 하겠습니다. 에스겔도 단순히 말하려 때 가서 막 삿대질하면서 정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백성들 항상 그 공의 안에는 사랑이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하고자 하는 행위 안에는 사랑이 있어야 되거든요. 백성들이 돌이켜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을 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침묵을 깨뜨려야 할 순간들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직장에서 불의한 일이 벌어질 때, 교회에서 진리가 왜곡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스겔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사랑으로 진리를 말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입니다. 때로는 침묵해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침묵을 깨뜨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용기 있게 진리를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과는요, 하나님께 맡기고요, 우리는 순종하며 사랑으로 행동하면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로 분별합시다. 말해야 될 상황과 침묵해야 될 상황을 분별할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합시다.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아가는 습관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랑으로 권면하기입니다. 주변에 혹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너 그러지 말라니까, 너 그거 안 된다니까, 내가 말했지, 막 이런 정죄하는 마음, 판단하는 마음이 아니라 진심으로 염려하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중요한 건 먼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 후에 지혜롭게 접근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작은 진실부터 실천하는 겁니다. 거창한 것부터 시작하면요, 실패할 확률 100%. 일상의 작은 불의나 거짓말에 대해서 용기 있게 진실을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가정에서부터 직장에서 정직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침묵하고 때로는 용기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 주옵소서. 진리를 알고도 침묵하며 방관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사랑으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에스겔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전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